안녕하세요. 저는 호암동 더유 아파트 사는 한영랑이라고 합니다. 나이는 현재 85입니다. 충주에 산 동기는 아버지 고향이 충주다 보니 6.25 사변 때 피란 오게 돼가지고 충주에 살게 됐습니다. 가장 기뻤던 일은 자식들이 잘해주니까 기쁘고, 특히 우리 애손녀가 외할머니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늘 좋은 거 보내주고 저렇게 전화도 자주 하고 뭐든지 저기 해주는 게 그게 저는 제일 기쁩니다. 취미는 뭐 그냥 걷는 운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. 저는 자식들한테 저기 하지 않고 이대로만 그냥 매일같이 경로당에 와서 친구들하고 놀다가 집에 들어가 잠 잘 자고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식들한테 해준 건 없는데 자식들은 엄마에게 모든 걸 해줄라고 엄마를 많이 챙기는 게 그게 좋고, 뭐 더 이상 자식들한테 피해 안 주고 좀 잠자듯이 가는 게 제 소원이고, 친구로 말하자면 고향 친구 하나 저 세종시에 삽니다. 근데 그 친구하고 통화를 하다 보면 그 친구는 자식이 아들만 다섯인데 혼자 살면서 아파서 먹지도 못하고 너무 저기 하는 게 그게 안타깝고, 친구한테 할 말은 용기를 내서 죽지 않으니 사는 날까지 먹기 싫어도 먹고 움직이면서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